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구역 연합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역 연합 예배, 오늘 최상진 집사님이 아, 앞에 계시군요. 최상진 집사님 사회입니다. 우리 찬송가 백팔십사 장 일 절, 백팔십사 장 일 절 어, 부르시는 가운데 나오시겠습니다.
불길 같은 주 성령 간구하는 우리에게 지금 강림하셔서 영광 보여주소서. 성령이여 임하사 우리 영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소서. 기다리는 우리에게 불러 불러 충만하게 하소서.
지금부터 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주일 보성성전에서 연합구역 예배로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성경 본, 봉독이 있겠습니다.
먼저 기도 먼저 권성애 집사님.
대표기도 권성희 집사님께서 기도 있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처럼 어려운 시국에도 주님의 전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복을 내려주시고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는 복을 주옵소서. 주일을 기다리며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려운 시기에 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데 남은 과정도 순적히 마무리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일에 앞장서서 헌신하시고 동참하시는 분들의 수고를 받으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복을 주옵소서. 총체적인 모든 부분을 이끌고 계시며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과 목사님에게 영과 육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로 십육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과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어, 받으신 유인물 또 성도님들 어, 핸드폰으로 전부 보내드렸을 겁니다. 어, 보실 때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은 순결하게 합니다. 어, 큰 글자는 같이 읽습니다. 일. 우리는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본문 구 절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더럽고 추한 죄인이 깨끗해지고 정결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말씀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에 밀려 넘어질 때, 죄의 파도에 휩쓸릴 때, 죄의 구덩텅이에 빠지게 될 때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이 뜻하는 대로 실천하셔서 죄악의 권세를 물리치고 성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주님의 계명에서 떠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전심으로 주님을 찾고 구하는 일입니다.
세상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만나주시고 역사하십니다. 신앙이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을 때 죄악에서 자신을 지켜가고 거룩하게 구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염려와 불신앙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염려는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만듭니다. 또 불신앙은 우리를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런 염려, 불신앙을 다 떨쳐버리고 믿음으로 온전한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가장 적합한 장소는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생각과 긴밀한 관계가 있습니다. 건전한 사고를 위해 나의 생각에 주님의 말씀이 거하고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보배 되시는 귀하신 주님을 질그릇에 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시고 순결하시며 흠이 없으시지만 우리의 마음은 실상 흠이 많습니다. 상처투성이, 연약함, 부족함이 있는 우리의 마음이지만 그 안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아둘 때 우리에게 크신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둘 때 우리의 능력은 곧 말씀의 능력으로 변화받아 죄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훈과 결심, 순결하게 살아가는 방법 첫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됩니다. 순결하게 살아가는 방법 둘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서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순결하게 살아가는 방법 셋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됩니다.
뚝섬교회 한마음 기도 제목 첫째, 뚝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데 기도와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새성전 건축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뚝섬교회 다음 세대가 주님 말씀 안에서 빛과 소금 같은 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찬송가 백팔십삼 장, 백팔십삼 장 부르시는 가운데 오늘 집에서나 성전의 본당과 교육관에서 오늘 연합으로 구역 예배 드리는 분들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팔십삼 장 같이 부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여 내게 늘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할렐루야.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 참되신 사랑의 언약, 참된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구역 오늘 예물 주 앞에 드리오니 구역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성도의 교제가, 말씀이 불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셔서 구역이 부흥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심령들마다 영혼이 잘됨처럼 범사가 잘되고 오늘 육신도 강건하여지는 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